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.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. 한반도의 9월은 태풍의 계절입니다. 간담을 녹였던 힌남노가 물러갔지만 12, 13, 14호 태풍이 연이어 발생하고 그 중에는 한반도 쪽으로 스쳐간 것도 있습니다. 태풍 피해가 더 이상 없기를 바라며 수년 전 쓴 태풍에 관한 시를 옮깁니다. 그리 휘젓고 갔으면 됐지 또 다른 녀석이 온다고. 못다 푼 한이 얼마나 많길래 연이어 들이받고 분탕질하려는가. 또 얼마나 많은 생채기를 남기고 갈까. 먼 바다가 허옇게 속살 다 드러내고 으르렁거리고 달려오면 산기슭을 훑고 쏟아져 내리는 황토물은 어떡할까나. 묵은 소나무 뽑혀 떠내려간 뒤 둥지 잃고 꺽꺽 드는 새의 울음소리는 들락거리며 모은 겨울 양식 잃은 청설모의 허망한 가슴은 애써 가꾼 망가진 과수원을 바라보는 절망한 농부의 눈빛은 또 어떡할까나. 삼거리 변압기는 또 타버릴까. 김씨네 무밭은 괜찮을까. 멋진 왕벚꽃나무는 몇 개나 허리가 꺾여야 하나. 예배당 종탑은 별일 없어야 하는데. 그런데 이 녀석이 애태우는 속내를 알았나 보다. 밤사이 핸들을 꺾어 서해 먼 바다로 갔다고 한다. TV 화면에는 벼 익어가는 들판을 내려다보는 파란빛 하늘, 그리고 그 소식 전하는 기상캐스터. 참 예쁘다. 행복한 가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